갈 길도 끊어진 같은 애타게 우는 서로 나의 분노 참아간 눈물인데 길 떠난 마지막 인생. 박수 다 안 치면 대가리 안 들랍니다. 어머 어머, 내 정수리 또 빠진 거 어머 찍힌 거 아니야? <laughs> 잘하지 않아요? 저 배우 선생님 노래 잘 좀 맞죠? 저하고 중저음에. 아까 내 자랑한 거 그거 뭐 저기 뭐 그럴만 하죠 내가. 그런데 왜 또 앵콜 안 나와요? 시간 아직 남았는데. <laughs> 끝말만 다시 할 테니까 맞춰줘요. 예? 안개 낀 장충단 공원? 그거는 0시에 그 제가 아까 나왔잖아요. 0시에 불러드린다고 그랬는데 안개 낀 장충단 공원은 제가 장충단에 가면 불러드릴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마지막 형님. 그럼 안개 낀 장충단 공원 마지막으로 할까요? 그게 괜찮겠어요? 그럼 박수 치지 마. 자, 정말 박수 이제 지긋지긋해. 박수 치라는 것도 이제 지겹습니다. 아유, 지겨워. 박수 치지 마세요. 그리고 앵콜하라는 얘기도 하지 마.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냥 돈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안개 낀 장충단공원. 남자의 빵빵 두 번 내려줘요. 한 키를 내리는 거야, 그러면. 자, 이거 그러면 이 돈을 이렇게 좀 담아가지고, 예, 제 차에다가 좀 갖다 놔주세요. <laughs> 아, 이거는 그냥 내 차에 다 갖다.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내가 얘기 안 했다. 죄송합니다. 미쳤다, 내가. 야, 어머, 미쳤다. 이거 다시 한번 주세요. 어머, 어머, 얼마나 서운할 뻔했어. 이거 얘기 안 했으면 앞으로 안 나온단 말이야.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수선한 눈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금액을 얘기하면 안 되는데 50을 했다 그러네. 50을. 야, 자, 수선아님께서 소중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수선아님 차렷 고맙습니다. 대가리 박아. 사람들 없으면 큰절이라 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최 여사님 소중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비타민님, 비타민 누나 소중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그리고 우리 네이버 밴드의 마음이님들께서 아까 이렇게 밴드를 통해서 아주 든든하게 올려주셨습니다. 그 마음들 잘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마음이님들, 그리고 우리 마실 펜션 누나가 소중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그리고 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항상 주말마다 소요산에 오셔가지고 힘주셨던, 자, 우리 거미 누나 고맙습니다. Thank you. 카메라도 잘 찍어주시고 항상 저에게 이쁜 눈으로 바라봐주시는 우리 들국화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누나. 자, 우리 여기 모자 쓰고 계시는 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건 아, 최 여사님께서. 아, 고맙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 이렇게 덕칠이 힘내라고 에너지 이렇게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게스트로는 못 다닙니다. 예, 게스트로는 이제 못 다니고 아마 팀으로 해서 저희가 다닐 텐데, 하여튼 팀으로 해도 아마 또 재밌는 시간, 여러분들과 좀 호흡하는 시간이 아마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게스트로 이제 안 다니고, 왜냐면 게스트로만 다니니까 길이 너무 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많이 대중적으로 좀 만나기 위해서 이제 게스트가 아니라 팀으로 아마 다닐 겁니다. 저 이제 혹시 진주 개천제라든가 저쪽 안양의 탈축제, 예, 이제 준비가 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근처에 계신 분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저 뒤에 뭐 천리안 품바님하고 같이 지금 다니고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 소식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많이 보시죠? 유튜브. 난 누구라고요? 또 어떤 양반들 내가 토탈 아티스트라니까 유튜브 검색란에다 토탈 아티스트 찍어가지고 안 나와! 그러면 토탈 아티스트 아니에요. 그건 호고, 잠깐만요. 그건 호고. 저는 덕칠입니다. 제가 누구라고요? 칠뜨기가 아니고, 아씨, 왜 거기서 칠뜨기가 나와? 누구야 칠뜨기? 욕한다. <laughs> 칠뜨기 아니고 덕칠이. 크게 한번 해줘. 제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자, 제가 누구라고요? 고맙습니다. 가자, 마지막 곡. 내 스타일 아니야? 스타일 아니야?
안개 낀 장충단공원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송 도노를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지난 날 이 자리 새긴 그 이름 어겨시 나는
다 같이
글씨.
잘한다! 헤헤!
단고
예!
비탈긴 산길을 따라 거닐던 산기슭에 수많은 사연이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을까. 가버린 그 사람이 남긴 발자국 나겸한 사연 이름에 외로움 달래가면서 돌아설.
좀 아쉬워해줘. 아쉬워. 아우, 보내기 싫다. 아쉬운 액션 시작. 잘 됐다. 시작. <laughs> 아, 고맙습니다. 함께 이렇게 정 많이 들었는데 어쨌든 우리 형님들의 좋은 기운들 또 이쁘게 봐주고 박수 많이 쳐주시고 기쁘게 좀 노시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보람이 됩니다. 어쨌든 저희 또 소식 궁금하셨던 분들 또 이렇게 유튜브 통해서 소식 알고 혹시나 많이 오셔갖고 함께 즐거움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철딱서니 공연단 함께 우리 향다리 품바님하고 저하고 많이 하니까 아마 계속 또 연계해 갈 겁니다. 어쨌든 많은 사랑 주시고, 자, 저는 덕칠이, 그 다음에 천리향 품바님 함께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파이팅! 우리 저기 나소리 품바님께서 준비해서 여러분들 아주 기쁜 마음을 한 번 더 두 배로 기쁘게 해드릴 겁니다. 자, 우리 나소리 품바님 모실까요? 나소리 품바님 모셔볼까요? 박수로 모실게요.
네.